모두 접니다. 아, 뭐야?
아, 부시야 나가버렸어.
왜 통과했어?
아, 5인 팟의 행복한 히오스 소리를 감당하지 못하고 나가버렸어.
보보? 보보? 보보?
아, 뭔 부시야.
예.
씨발 당연히 이거지 지금. 지금 내 심연의 생물이 보이지 않아?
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다.
나이샤의 유품?
네.
뭐 찍지? 보보봉?
보봉이야 걔는 1레벨 아첼레란도 말고 아무것도 없어.
하키믹스가 있잖아, 하키믹스.
뭐 조티 10세야 씨발.
보봉하면 생각보다 좀 답답합니다.
니 알아서 쳐 찍어.
어차피 말도 안 들을 거면 니 알아서 찍으세요.
그것도 맞다.
이거.
그거 맞다. 님은 뭘 찍어도 병신이니까 그냥 아무 찍으십시오.
아, 너무 맞는 말이야.
아, 아, 너무 순식간에 끝.
아, 너무 순식간이야.
오, 안 와? 또 안 와?
안 와? 안 와?
안 와.
안 와? 안 와?
안 와?
안 와?
안 와?
안 와? 안 와?
우리는 올 때까지 부실 거야. <laughs> 쟤한테 혼자 왔어?
니가 혼자서.
니 혼자 오면 뭘 할 거야? 우린 관심도 없어 너한테. 아니, 아니 너희
왜
아니, 아야.
안 와?
아,
너희 안 와? 너희 안 와?
안 와.
너희 안 와? 우리가 물러날 것 같아 중간에? <laughs> 우리가 중간에 씨발 물러날 것 같아? 어?
와, 와, 얘네 레전드 갱신하네. <laughs>
아니 포탄이 그렇게 중간에 물러나는 게이짓을 하면 어떡해?
예?
아, 쟤네 성체 건드리지도 못했어.
운영은 해야죠.
야, 호박 먹자, 호박 먹자. 바로 이거 호박 먹고 밑 털면 털 수 있을 것 같아.
아무리 그래도 운영은 해야죠.
뭐 운영이야. 쉬면 그게 운영이야. 아, 씹새끼야 씨발. 왜 미치는 거야 니 존만한 니를 씨발. 아, 씨발 새끼.
탑 올라가겠습니다.
예.
사무님 빨리 와주십시오.
아니 지금 3으로는 적들을 죽인데 여념이 없다고.
그래요?
빨리 와.
<laughs> 저기 혹시 용병 캠프나 뭐 그런 거 아니겠죠?
아니 이건 거긴 포탑이 없어. 이거 포탑을 못.
빨리 와, 이 미친 게이들아, 이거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제가 왔어.
아니, 제라투라, 너네 거기 니네 포탑 아닌데 어떡할 거냐?
<laughs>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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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어? 니네 포탑 아닌데 어떡할 거냐? 어?
mid mid mid.
아, 좋다.
Mid가 저희를 부르고 있습니다 지금. 미드 포탑이
호박 넣자, 호박 넣자, 호박 넣자, 호박 넣자, 호박 넣자, 호박 넣자.
너 앞에 애들이
뭔 호박이야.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하나 들어갔는데? 들어가는데?
들어가게 만드는 쟤네도 레전드다 진짜 씨. 아니 얘네 지금 뭐가 중요한지 모르고 있어.
님, 니가 잡았다.
그 포탑을 터진 순간 이미 게임이 끝났다는 걸 지금 눈치를 못 채고 있어 얘네.
와, 야, 나 재단 나오기도 전에 <laughs> 핵체력 간 거 히오스 인생 5년 만에 처음이다.
<laughs> 아니 뭐 4개나 들어갔냐 그 와중에? 얘네 뭐했냐 도대체?
내가 밀쳤어, 얘들 먹으러 만든 거.
아니 얘네 뭘 했길래 재단 나오기 전부터 4개가 깎여 있는 거야.
어? 뭐.
야, 너 이제 니네 포탑 아니야, 여기. 이 친구야.
아니 여기 너희 땅 아니야. 우리 땅이야.
어?
어어. 아 존나 귀찮게 하고 있어.
어쩌라고.
우리 이제 top으로 갈 거야. 아 뭐 재단 줘, 재단 줘. 재단 상관없어. 탑 부시면 그만이야 그냥. 재단 줘, 재단 줘. 재단 줘. 탑 부시면 돼.
캐리 200이 쌌다 씨.
아, 뚝배기. <laughs>
아 망자의 돌진이 나와버렸죠?
아, 치고박 가자.
그 특성이 나와버렸죠 이제? 이제 리밍의 조막만한 딜로는 제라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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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패, 제라투 존나 패. 제라투 제라투. 아니 리밍 패지 말고 제라투. 오케이. <laughs> 저것도 죽였다 저거.
아, 좋다.
응, 스킬 못 맞추는데 어쩔 거야 니가. <laughs> 돌격병 사이에 있는데 어쩔 거야.
어디 있을까?
아 사무로가 보슬 부수고 있어.
좋다.
<laughs> 좋다.
얼려주도록 하지.
아니 재단도 다 먹었어? 얘네 왜 재단 하나도 못 먹어? 뭐임 씨발 뭐 잠시한 거야?
계속 오, 뭐야. <laughs> 잘
아니, 이 친구들아.
아 너무 불쌍해.
가고.
그게 너희들의 전력이냐?
응?
아,
호박도 널?
아니 고작 그 정도로 지금 무슨 운영을 따라오겠다고. 너희는 1레벨 탑이 나간 봇이 나간 순간부터 너희의 게임은 끝났어 이미. 이 스노우볼 어떻게 막을 건데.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얘네.
뭐 들어와 보던가 씨발. 아 씨발 들어와 보던가.
아, 아, 너무 강력해.
아이 들어와 보던가. 이미 늦었어 <laughs> 리밍 새끼야. 이미 너 늦었어 임마. 야 너 뭐냐? 반길 조심해 임마.
아, 저 폴스타트 어디를 향해 날아가는 거지?
아 너무 잔인해.
아, 동참하도록 하지. 아, 뚝배기!
호박 먹자, 호박 먹자.
와보던가 제라투라.
아니, 지금 호박을 왜 먹어? 오브젝트 타이밍인데.
너희는 하나도 먹을 수 없어.
하나도 넘겨줄 수 없어.
오브젝트 줘 오브젝트. 아무 상관없어.
안 돼, 안 돼, 안 돼. 줄 수 없어, 줄 수 없어.
아, 씨발, 그냥 꺼져.
줄 수 없어, 줄 수 없어.
얘 끝까지 있으면서 막네. 뭐냐 제라투. 왜 오물로 사지를 찾아오지? 오물도 아니구나.
어? 이거 먹을 수 있나? 다 먹.
아니, <laughs> 아니, 왜 포탑 얘네 거 없냐?
아 무서워.
<laughs>
<laughs> 다 무서워. 다 무서워. 저도 돼, 저도 돼. 다 무서워.
게임 끝나는데?
안 돼!
<laughs> 아니 씨발 바텀에서 이렇게 순식간에 끝나는 것도 처음이네.
이거 넘을 수 있나?
와 얘네 뭐야?
아, 못 넘는다.
아니 얘네 뭐야 지금 6분 컷 7분 컷 나게 생겼는데.
아,
씨, 니네 뭐하냐? 어? 아니 니네는 그냥 야 씨발 덩치나 구경해 이 새끼들아.
아, 아.
너희는. 어?
야, 이거 무편집으로 올려도 씨발 10분, 게임 경기가 10분이 안 된다 이거.
아니 <laughs> 이건 뭐냐 이거 뭔 판이냐 이게.
진짜.
우리 비비딸이나 구경해 이 병신들아.
와, 완벽한 퍼펙트다, 이건.
<laughs> 아니 니네 도대체 뭐 하는 거야? 어?
야, 6분 컷이 났잖아.
야, 이거 한 번 죽은 게 누구냐?
아 진짜 병신 새끼들 씨발. 아니 6분 23초 컷 뭔?
어이가 없네, 진짜.
아니 매칭 시간이 더 길겠다 씨발.
아, 진짜 매칭 시간이 덕이네. 아, 쓰레기 같은
아.
그냥 씨발.
게임이 다 있나.